좋아.
앞에 있어요. 오른쪽 많이 뛰어.
은광, 너 은광, 방금 너 파울성이야. 다음에 하면 볼 거야.
어, 어.
올려, 올려. 올려.
올려.
올려.
좀만 끝나.
나이스 간다. 아이고,
아, 나이스, 나이스. 은광이 압박. 어, 나이스.
야, 우리 너무 올라갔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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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안 맞았어. 뭐야?
오, 나이스.
아! 이렇게 걸리네.
그림 하나 나오는 거야.
한 명, 한 명 압박, 한 명 압박.
방금.
아, nice! Nice, nice, nice!
벌려줘, 벌려줘.
반대 조심하고. 어, 나이스.
축가, 축가.
뒤에 조심. 나이스. 은광이 압박.
같이 가.
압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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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압박.
어.
흥광이 형 나이스.
좋아요.
내려, 내려가. 내려가, 내려가.
왜, 왜, 왜 거기 앉아 있어요?
아, 터치.
나이스.
형, 유부남성이 왜 그래?
됐다, 됐다, 됐다. 네, 나이스.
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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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아, 미안. 나 지금 이 경기 뛰고 있는 거야.
아니, 아니, 너 아니, 야, 한편 미안.
아니, 아니.
한편 주하나, 주하나, 손, 손 그만 쓰라고.
공바, 공바. 오세요, 들어와.
잡을 수 있어! 나이스.
오늘 모세 잘하네.
모세 잘하는데 되게.
그렇지, 모세 좋아.
아, 나이스!
어, 은규 나이스.
힘들어.
한명 한 명이 봐야 돼.
뒤로, 뒤로, 뒤로 그냥.
이제 사, 오 경기 이제 연속 경기라 개빡세고.
아, 난 사 경기까지 하고
어, 왜? 진짜?
한 개만 뛰. 사 경기는 뛸 수 있지.
사 경기 풀코트.
Nice, nice.
개발에 간다.
아, 지금 뭐 쉽지인데.
간만에 하니까 좀 괜찮지.
아니, 이게 오랜만에 이게 오랜만에 했다.
좀 뭔가 좀
정신적으로 힘 정신적으로.
근데 이제
이제 진, 민재 여기 커버.
여기 왜 다섯 명이지?
맞습니다.
이게 좀
올라가 올라가.
사랑을 봐야 되는데 마음대로 안 되네.
근데 옆에서 얘기 어느 정도 이제 살짝 보완이 되는
어, 여보세요? 어.
조여줘 조여줘.
아니 아니 축구 축구.
거기 겹치잖아. 진수가 막고 있잖아.
어, 애들 갔어. 자.
와, 못 찍었다.
쇼미더머니.
보느라 못 찍었어. 아.
좀만 집중해서 압박 압박.
이대 이인가? 이대 이. 혼자 혼자 호흡시키고 가지고 한 번도 안 했어.
앞에 비잖아 앞에.
머리 봐도 될 것 같은데.
내가 내가 오늘 적당히 하라.
좀 해, 좀 해야지.
이거 적당히 해라.
나이스. 바로 빠져.
아,
나이스.
개놈
와.
아,
와. 야, 한번 붙어줘야 돼. 한편 중앙 수비. 다 내려, 다 내려와야 돼.
나이스. 엉덩이 나이스.
한 명 내려와. 한 명 내려와. 한 명 내려와. 자, 성수 집중.
아니,
뒤에 뒤에 구멍 있어.
끝까지 끝까지 압박.
붙어줘야 돼, 붙어줘야 돼. 에이!
이야.
와, 야, 둘 다 나이스다. 와, 와, 이민재.
야, 그 와중에 봤어? 네, 아.
아직 길어. 어, 나이스 나이스.
좋아 좋아.
와.
아직 진짜 잘
붙어야 돼, 붙어야 돼.
다음 경기지. 네네.
오른쪽, 네. 오른쪽. 다 내려와, 다 내려와, 한 명 내려와.
이제 압박해 아빠처럼. 백, 백, 빼고 빼고.
나이스!
하나 가자. 수비 수비. 수비 내려와줘야 돼. 선이 선이. 진수 들어가 들어가 진수 들어가. 지금 오다가 두 개나 들어갔어요. 나가라.
우건이 형 나이스예요. 바로
다 들어와 다 들어와.
동원이 형.
형!
동원이 형.
됐다 됐다 됐다
됐다 됐다. 어! 안 돼! 예! 자, 방심하지 마라! 마코 형이요!
됐다!
와우, 대박. 나이스!